Performing their number one hit song, Golden. Once again, EJ, Audrey Nuna, and Rei Ami from K-pop Demon Hunters!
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열풍을 일으킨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-팝 데몬 헌터스 속 OST 골든의 최초 라이브 무대가 펼쳐진 순간입니다. 주인공 헌트릭스의 노래를 부른 가수들이 어제 미국 인기 토크쇼 더 투나잇쇼 스타링 지미 팰런에 출연했습니다.
The singing voices of these three, your K-pop group called the Huntrix that also fights demons.
가수 이재, 오드리 누나, 레이 아미는 모두 한국계 미국인입니다. 세 사람이 골든을 전국 라이브로 선보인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어제 케데헌 OST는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과 앨범 차트 빌보드 200을 동시에 석권했습니다. 타이틀곡 골든은 지난주에 이어 핫100 정상을 지키며 통산 8주째 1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
I mean, it's been such a giant thing. It's been streamed over 362 million times
For real? Really?
around the world.
That's crazy.
I went to Korea recently and had a mask and a hat on, but they recognized me somehow, and the whole cabin crew came through to my <laughs> seat and said hello, and also the pilot, both of them.
The pilot
지난 6월 공개된 케데헌의 열풍은 세 달이 넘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5일에는 미국 SNL에 3인방이 깜짝 출연해 골든을 불렀고 영상은 현재 유튜브 조회수 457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케데헌의 성공이 유독 특별한 이유는 세대를 초월해 전 연령층이 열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앞서 지난 8월엔 북미 극장에서 영화를 관람하며 관객들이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고 즐길 수 있는 싱어롱 특별 이벤트가 상영됐는데 1,700개가 넘는 극장 중 1,100여 개 상영관이 매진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. 심지어는 미국과 호주 등 해외 클럽에서도 골든이 흘러나오자 관객들이 열광하는 영상이 SNS에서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 넷플릭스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케데헌의 위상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주목됩니다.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.